자신의 몸을 사랑하라. 몸이 곧 당신이고 나의 몸만이 언제나 우선이 되어야 한다.
몸만이 현재다. 생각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한다. 하지만 몸은 늘 현재에 머문다.
몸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몸은 늘 모든 것에 우선한다. 몸이 곧 당신이다. 우리가 몸을 지키지 못하면 지금 버는 돈이든 미래의 찬란한 계획은 말짱 헛일이 된다. 돈도 그렇다. 사람들은 건강을 희생하면서 돈을 벌려고 한다. 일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셔야 한다는 소리도 한다. 잘 나갈 때 바짝 벌어놓아야 한다는 이야기도 들린다. 그렇게 돈 벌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아마도 무너진 건강을 되찾기 위해 번 돈을 다 쓰게 될지도 모를 일이다. 많이 번 돈으로 6인실 대신 1인실에 놓을 수 있는 게 유일한 호사일지도 모른다. 그만둬도 괜찮아해. 저자인 유재경은 그런 과정을 성공적으로 깨달은 사람이다. 그녀는 회사 생활과 육아를 성공적으로 병행했던 슈퍼맘이다. 하지만 어느 순간 몸이 무너졌고 어쩔 수 없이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1년 반 동안 안식년을 가진 후 다시 몸을 만들어 성공적으로 다른 일을 찾는다. 그녀는 몸에 대해 이런 주장을 한다. 예전에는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무리 정신을 똑바로 차려도 팔다리를 움직일 수 없다면 어떻게 호랑이 굴에서 빠져나오겠는가. 몸이 약해지면 정신도 무너져 내린다. 몸이 아프자 정신이 더 아팠다. 몸과 정신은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이제 정신의 힘보다 육체의 힘을 더 믿는다. 정신은 육체라는 큰 덩어리를 끌고 가기에는 역부족이다. 먼 길을 가려면 생각이 많은 기수보다 느리지만 우직한 코끼리가 필요하다. 육체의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하려는 일을 할 수 없다. 머리가 깨닫지 못한 사실을 몸을 통해 깨달을 수 있다. 정신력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다. 사실 체력이 더 중요하다. 난 예전에 내 몸에 대해 관심이 없었다. 식사도 대충 때우는 식이었다. 내 몸에 관심을 가지면서 많은 것이 변했다. 잘 쉬고 잘 자고 잘 먹는다. 몸이 하는 소리를 들으려 애를 쓴다. 몸이 좋아지면서 많은 것들이 좋아지는 걸 느낀다. 몸이 말을 안 들으면 호랑이 굴에서 바짝 정신을 차리더라도 소용없다는 대목이 마음에 콱 와서 닿았다. 몸이 먼저라는 말입니다.
인류를 사랑하는가? 국가와 사회를 자랑하는가? 이웃을 사랑하는가? 그런 거창한 얘기도 자기 몸이 성할 때 할 수 있다. 아니, 그런 거창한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자기 몸을 사랑해야 한다. 자기 몸 하나 제대로 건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런 거창한 얘기를 하는 것은 웃기는 일이다. 내 몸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내 몸에 관심과 애정을 가져야 한다. 몸이 하는 소리를 들어야 한다. 몸을 사랑하는가? 몸이 나에게 하는 소리를 듣는가? 혹시 말로는 사랑한다면서 매일 밤 몸에다 폭탄주를 붓고 줄담배 연기를 집어넣고 있는 건 아닌가? 몸이 먼저다. 몸이 무너지면 정신도 무너지고 다른 것도 따라 무너진다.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선 자기 몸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몸이 당신을 말해준다. 몸은 무엇인가? 겉으로 보이는 마음이다. 마음은 무엇인가? 보이지 않는 몸이다. 몸 가는데 마음 가고 마음 가는데 몸이 간다. 마음 상태를 보면 그 사람의 몸 상태를 알 수 있고, 몸 상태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 상태를 알 수 있다. 건강한 사람은 센서가 발달했다. 뭔가 이상이 오면 즉각 시그널이 울리고 조치를 취한다. 센서가 잘 작동한다. 자기 몸이 망가지는 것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다. 음식을 줄이고 술을 끊고 운동을 시작한다. 그래서 평형 상태를 유지한다. 반면 건강치 못한 사람은 센서에 이상이 있다. 잘 느끼지 못하고 느끼더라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 몸에 결정적인 문제가 생길 때까지 차일피일 미룬다. 정말 소중한 것은 급하지 않다. 우선순위에서 밀린다. 당장에는 별 문제가 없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 운동과 독서가 대표적이다. 둘 다 바빠서 우선순위에서 밀린다. 시간이 없어서 독서를 못한다고 말하지만 난 동의하지 않는다. 시간이 없어 독서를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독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바쁜 것이다. 운동도 그렇다. 운동할 시간이 없는 게 아니다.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더 바빠지는 것이다. 자주 아프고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쓸데없이 시간을 쓰게 된다. 인생은 시간이다. 인생은 시간 활용을 어떻게 하는가에 달려있다. 시간 사용에는 최적화가 필요하다. 너무 한 곳에 시간을 쓰는 것보다는 상황에 맞게 몸과 정신에 적절한 안배를 하는 게 핵심이다.
여러분은 시간을 어디에 많이 쓰는가? 대부분 현대인은 머리 쓰는 일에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한다. 몸 쓰는 일에는 소홀하다. 나는 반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몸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 몸을 관리하면 정신과 마음까지 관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일거양득이다. 반대로 정신적인 부분만 관리하면 몸이 서서히 망가진다. 소설가처럼 글 쓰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대표적이다. 촉망받던 소설가가 후반으로 가면서 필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바로 몸이 정신을 못 따라가기 때문이다. 몸이란 무엇일까? 몸은 당신이 사는 집이다. 지식이나 영혼도 건강한 몸 안에 있을 때 가치가 있다. 몸이 아프거나 무너지면 별 소용이 없다. 집이 망가지면 집은 짐이 된다. 소설가 박완서는 노년에 이렇게 말했다. 젊었을 적에 내 몸은 나하고 가장 친하고 만만한 벗이더니 나이 들면서 차차 내 몸은 나에게 삐치기 시작했고 늙음하게 내 몸은 내가 한평생 모시고 길들여온 나의 가장 무서운 상전이 되었다. 박원서의 후반 말미 중에서 정말 맞는 말이다. 몸만이 현재다. 생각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한다. 하지만 몸은 늘 현재에 머문다. 현재의 몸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몸은 늘 모든 것에 우선한다. 몸이 곧 당신이다. 몸을 돌보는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인 동시에 남을 위한 일이다. 그런 면에서 몸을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다. 직무유기란 말이다. 몸을 돌보지 않으면 가장 먼저 자신이 피해를 입는다. 이어 주변에 민폐를 끼친다. 몸을 돌보면 몸도 당신을 돌본다. 하지만 몸을 돌보지 않으면 몸이 반란을 일으킨다. 나는 그게 제일 두려운 것이다. 양을 줄여라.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 조절을 해야 한다. 좋은 음식도 정도껏 먹어야 한다. 과식은 나쁘고 소식이 좋다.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지만 실천은 어려울 것이다. 음식 조절하는 것은 담배 끊는 것 이상으로 힘들다. 먹는 게 남는 거다. 다 먹고 살자고 이러는 것이다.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 등등. 먹는 것을 합리화하는 말이 생겨난 이유다. 나 역시 자유롭지 못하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다. 이 맛난 음식을 계속 즐기기 위해서는 건강할 때 음식을 조절해야만 한다는 사실이다. 이 사실을 잊으면 더 이상 음식을 즐길 수 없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 모든 것은 변한다. 우리 몸도 변한다. 젊어서는 근육도 많고 활동량도 많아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먹어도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쇠도 씹어 삼킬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몸이 변한다. 몸이 변하면 먹는 음식도 변해야 한다. 양도 종류도 변해야 한다. 젊은 시절 나는 그렇게 돈가스나 치킨 같은 튀긴 음식을 병적으로 좋아했다. 술도 맥주 소주를 즐겨 마셨다. 하지만 언제부터인지 그런 음식을 먹으면 속이 불편해 요즘은 거의 먹지 않는다. 짜장면도 좋아했지만 먹는 기쁨보다 먹은 후 고통이 커지면서 잘 먹지 않게 됐다. 맥주는 배가 불러 잘 먹지 않는다. 다 몸이 변한다는 증거다. 이렇게 몸은 변하는데 예전처럼 먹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 암이 그렇다. 암이란 한자를 보면 입구가 3개 있다. 3개의 입으로 아무거나 산더미처럼 먹어서 오는 질병이란 의미이다. 현대의 질병은 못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먹는 데서 오는 것이다. 먹어도 너무 먹는다. 최고의 음식은 적게 먹는 것이다. 좋은 음식도 많이 먹으면 나쁜 음식이 된다. 속을 자꾸 채우는 것보다 속을 비우는 것이 좋다. 전문가들은 배고플 때 뱃속에서 나는 꼬르륵 소리가 최고의 건강 비결이자 동안 비결이라고 주장한다. 그 증거로 쥐와 원숭이를 대상으로 한 각종 실험 데이터를 들이댄다. 적게 먹은 원숭이가 훨씬 젊어 보인다는 내용이다. 최근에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는가? 난 거의 기억나지 않는다. 과식으로 인한 트림 소리는 자주 낸다. 음식을 줄여야 한다. 허기를 참는 일은 쉽지 않다. 그럴 때는 음식 먹는 순서를 바꾸면 도움이 된다. 이시영 박사가 운영하는 힐리언스 썸마을에 가본 적이 있다. 거기서는 식사 전 과일 같은 디저트를 먹는다. 디저트가 아닌 앞저트다. 식탁 위에는 30분짜리 모래시계가 있다. 30분 동안 천천히 먹으라는 얘기이다. 엄청 긴 시간이다. 보통 사람들은 10분이면 끝난다. 목적은 단 한 가지 양을 줄이기 위해서다. 이렇듯 순서만 바꾸어도 식사를 천천히만 해도 양을 많이 줄일 수 있다. 허기를 줄일 수 있다. 병은 입을 통해 온다. 입은 불행의 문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의사는 식이요법, 안전, 명랑이라는 의사라고 볼 수 있다. 조나단 스위프트의 말이다. 운동이 필요하다. 현대인은 너무 편하고 풍요롭다. 그리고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 자동차가 늘면서 이런 증상은 더욱 심해졌다. 많이 먹고 별로 움직이지 않다 보니 남은 칼로리는 모두 살로 가고 뚱뚱해진다. 살이 붙으니 더 게을러지고 움직이기 싫어진다. 살은 가속적으로 붙고 그 스트레스로 더 먹어대고 차만 타고 싶어진다. 그야말로 악순환의 연속이다. 운동을 하지 않고 움직이기 싫어하면 단순히 비만이 되는 것으로 그치지 않는다.
그보다 정신적으로 황폐해진다는 것이 더욱 문제이다. 운동은 좋은 심성을 만들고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 운동을 통해 인간은 자유로워진다. 운동을 할 때 인간은 자신에게 얼마나 많은 가능성이 감춰져 있는지 알게 된다. 운동은 다른 어떤 행위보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한다. 또한 운동은 최고의 성과를 내게 한다. 몸을 움직이지 않고 책상에 계속 붙어 있으면 머리가 띵해진다. 집안에서 하루 종일 뒹굴어도 같은 현상이 벌어진다. 하지만 운동으로 땀을 빼면 새로운 에너지가 넘치게 된다. 집중력을 발휘하기도 쉽다. 지식 노동자가 최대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몸에 신경을 써야 한다. 무엇보다 운동은 최상의 명상 도구이다. 달리다 보면 그리고 산을 오르고 산책을 하다 보면 생각이 정리된다. 헨리 소로우는 산책한 시간만큼만 글을 썼다. 집안에 틀어박혀 있을 때는 단 한 줄도 쓰지 못했다. 이를 볼 때 운동과 명상은 분명히 하나로 연결된다. 가능한 한 앉아서 지내지 마라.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면서 얻은 게 아니라면 어떤 사상도 믿지 마라. 니체의 말이다. 도올 김용옥 선생은 이렇게 썼다. 불교의 사막은 계정혜이다. 계란 계율을 말한다. 계율은 번잡한 타부가 아니라 우리 몸의 훈련을 말한다. 자기 몸을 갈고 닦는 것이다. 정은 선과 같은 의미로 고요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하는 것이다. 즉 주의 집중이다. 주목하고 통일하기이다. 육체와 분리된 정신만의 통일이 아니라 온몸으로 집중하는 것을 말한다. 독서 삼매가 전형적인 예이다. 해는 암이다. 세계와 우주 그리고 인간의 모든 것에 관한 바른 통찰이다. 삶을 통하지 않는 지혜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계와 정과 해는 분리할 수 없고 서로가 서로를 위한 것이다. 즉 건강한 신체가 없으면 집중을 할 수 없고 건강한 신체가 있어도 지식과 깨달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이런 것들은 집중과 명상을 통해 점점 발전하게 되는 것이다. 흔히 건강을 위해 운동한다는 얘기들을 많이 한다. 살을 빼려고 억지로 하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억지로 하는 운동이 몸에 좋을 리 없다. 진정한 운동을 위해서는 운동을 즐겨야 한다. 아이들처럼 목적을 묻지 않고 재미있고 신나게 노는 것이다. 건강을 위해 뛰는 것보다는 그저 재미있게 뛰고 산책하고 등산을 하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건강해진다. 억지로 몸을 움직여야 한다면 그 무슨 일이든 그것은 노동이며, 억지로 몸을 움직일 필요가 없다면 무슨 일이든 그것은 놀이다. 머리만 지나치게 사용하고 몸을 쓰지 않는 현대인은 분명 정상이 아니다. 이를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운동이다. 사람은 운동을 통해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 운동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해준다. 운동은 치유이다. 운동은 죄인이 성자로 바뀔 수 있고 평범한 사람이 영웅으로 다시 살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낸다. 운동을 통해 우리는 이 세계와 하나 되고 자신의 숨겨진 모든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운동을 통해 자유롭고 즐거운 삶을 즐기길 바란다. 행복의 90%는 건강에 달려있다. 무릇 가장 어리석은 것은 무엇을 위해서든 자신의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다. 우리는 내가 이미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우리에게 뭔가가 소중해지는 건 그것이 내게서 멀어진 뒤이다. 건강은 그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다. 건강을 잃고 나면 그때서야 그 사실을 뼈저리게 느낄 것이다. 몸을 소중히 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결심이다. 바쁠수록 잘 나갈수록 몸이 먼저인 것이다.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을 먼저 길러라. 내가 종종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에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한 후 복구가 더딘 이유, 다 체력의 한계 때문이다. 체력이 약하면 빨리 편안함을 찾게 되고, 그러면 인내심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면 승부 따위는 상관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이기고 싶다면 내 고민을 충분히 견뎌줄 몸을 먼저 만들어라. 정신력은 체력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된다. 먼저 내 몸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고민해보자. 시청 감사합니다.